자, 이게 while이랑 같은 거야. Stakeholder는 그냥 암기하세요. 이해 당사자란 뜻입니다. 이해 당사자가 뭐지? 누군가는 이해이득을 볼 수 있고 누구는 손해를 볼 수 있는 그 당사자들을 얘기하는 거지. 오케이? 음. 이해 당사자들이 뭐 보호하려고는 하지만 뭐를 integrity, 고결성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많이 들어봤죠? 그죠? 성실은 안 돼요, 여기서는. 보호한다 그랬잖아. 오케이, 어떤 고결성을. 뭐의 고결성이냐? 예술합시다. 이런 예술의 고결성을. 됐지? 자, 어디로부터 보호하려고 하는 거야? Reconfiguration? 못할 것 같은데. Configuration이 뭐지? 구성입니다. 재구성 그러시면 돼요. 단어 있었으면 좋겠다. 아, 있네. 오케이, 이거 쓰지 마세요. 근데 나 이거 해석 안 할 겁니다. 이해가 안 되거든요. 넘길 거예요. 오케이. 다시 하겠습니다. 이해 당사자들, 그냥 사람들 합시다. 사람들. 음, 그 당사자들, 당사자들이 보호하려 하지만 예술을, 됐네. 예술의 고결성을. 음, 이렇지만 어디로부터 이런 거, 그게 뭔데? 아, 이렇게 하면 되겠네. 도시의 정책적 도구. 이렇게 읽으면 이상하니까 어떤 도구로 쓰는 거, 정책 도구. 도시를 빼자. 그럼 이해가 되네? 맞아. 예술이 무슨 정책적 도구로, 정책이라 말도 싫으면 도구만 해도 되네. 어떤 도구로 쓰는 거. 알겠지, 그지? 맞습니까? 오케이. 아니면 이거 하신, 이거 아까 도시의 도구로 쓰는 거. 이해 잘 되지? 오케이. 이걸 보호하려고 하지만 예술을 지킨다 이거 아니야. 이해하시고 우리가 recognize 인지해야 합니다. 어차피 내용이 반대가 돼야 돼. 도구로 쓰게끔 해야 된다. 그지? 내용이 반대니까 도구로 써야 된다 이 소리잖아. 이 표시가 안 들어가면 뭔 말인지 이해를 못해. 오케이? 우리가 인정해야 된다. 이런 페스티벌, 아, 위에서 페스티벌로 얘기했네. 이런 정책 지향적인, 그러니까 도시에서 예술을 갖다 이용해서 뭐 페스티벌 하나 보지? 맞아? 여기 어떻게 돼야 돼? 이용돼야 된다가 돼야 되는 거야. 맞아요? 어, 이런 것들이 갖는데, 아, 뭘 갖는다? 긍정적 효과를 갖는다. 이렇게 읽읍시다.
자, 머릿속에서 사라지면 안 돼요. 첫 문장부터 까다롭죠. 내용이 반대입니다. 앞에서는 이런 페스티벌 이런 거 보호하자, 도구로 쓰는 거 막자 이거였잖아. 그 내용이 반대가 되면 도구로 쓰자 이거잖아. 맞습니까? 오케이. 이런 페스티벌 이거 좋은 효과 있다. 도구로 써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리고 우리가 무시할 수 없다가 돼야 돼? 인정할 수 없다가 돼야 돼? 인정할 수 없다? 무시해서는 안 된다? 어떤 사실을? 이런 페스티벌이 설립되어져 있다. 이해를 하세요. 도구로 사용된다. 이걸 얘기하려고 하는 겁니다. 전략적으로 어시스트 돕기 위해 어, 도구로 사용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지, 그지? 앞에 말 따라가세요. 제발 부탁인데. 무시할 수 없습니다. 됐지? 아니, 예술을 도시의 페스티벌 쓴다고? 그런 거 안 돼. 무슨 소리야. 이거 도시에 써야 되는 거야. 알겠죠? 그죠? 오케이. 뭔가 이득되는 게 있겠죠? 다시 말해서 같은 말이겠네. 안 읽어도 상관없겠지만. 이런 예술 작품들이 된다. 뭐가 된다? 전략적 intervention. 도구라고 할게요. 원래 뜻은 간섭입니다. 그지? 됐나? 오케이. 뭐라기보다는 예술적인 부분이기보다는 phenomenon 원래 현상이라는 뜻이지만 고결성 얘기하는 거겠죠? 오케이. 자, 필름 페스티벌이다. 좋은 예다 이겁니다. 됐죠? 이런 필름 페스티벌 도시에서 여는 거 아닙니까? 정책적으로. 알겠지, 그지? 뭔가 도시를 위한 거겠지. 오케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많은 이런 페스티벌이 설립이 되어졌습니다. 도시를 위해서라 그래야 돼. 그럼 레크레이션. 어, 레크레이션도 도시가 되는 건가? 아, 문맥상 여기서는 아, 레크레이션 맞잖아. 오락? 경제? 이건 모르겠다. 뒤에 봐야 된다. 그지? 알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칸 영화제가 launch되었다. Prolong 연장하다라는 뜻이야. 뭘 연장하겠다는 거야? 관광 시즌을 연장하겠다. 하. 야, 이걸로 레크리에이션이 되는 거냐, 경제가 되는 거냐, 관광 시즌을 넓힌다는 게. 이것만 읽으면 안 돼, 지금. 이거 모르는 거야. 그죠? 이해되지? 좀 더 가야 됩니다. 이건 뭐야? 브라이턴 페스티벌 얘가 만들어졌다. 아이씨, 같은 이유네. 미치겠네 이거. 이거 답하시면 안 돼. 이러, 얘가 이게 문제야, 이게. 근거가 명확해야 되거든. 오케이? 더 갑니다. 재설립. 베니스 카니벌 요때 한 거. Following 뭐 후에 잠깐 쉰 후에 재설립을 했는데, 그러니까 페스티벌 다시 만들었는데 이것이었는데 또한 뭐였다? 시도였다.
우연한 건 아닐 거 아니야. Accident도 우연, 사고가 아니지. 어떤 의도적인 deliberate한 시도였다. Address 다루려는 이슈를 다루려는 어떤 이슈지? 도시가 직면하고 있는 이슈. 그 당시에 있었던 이슈. 왜 읽고 있는 거지? 나 아직 모르겠어요. 옌지 옌지. 그죠? 이해되냐? 그 이슈가 뭐냐? 뭘 포함하고 있느냐? 부족. 뭐가 부족해? Provision. 공급이 부족해. 아, 젊은 사람들에게 뭘 줘야 되는데 공급이 좀 부족하다는 겁니다. 아, 근데 그게 레크레이션일 수도 있잖아. 이러한 페스티벌이 appropriate이란 말이 원래 형용사로 많이 봤지? 적절한 할 때. 오케이? 충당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암기하세요. 충당되는 건 아니다. 도시의 정책적 도구로서 충당되는 건 아니다. 이런 페스티벌이 무대에 사, 아이고, 무대에 상연되어져 왔다. 같은 말인데 그냥. 어떤 목적에서. 여기 답 안 나온다. 어디 빼- 내가 빼먹었나 보다. 아, 전략적이잖아. 전략적 간섭. 근데 왜 전략적 간섭이 된 거지? 아씨. 하, 도시 지역을 돕는 거였잖아. 알겠죠? 그죠? 오케이. 그럼 뭘 얘기해야 돼? 경제적인 거 얘기하는 게 맞습니다. 앞에서 내가 까먹었어. 그래서 한참 고민한 거 아니야, 이거 지금. 요거 초고도로 어려워. 이게 삼십 번이 잘 드러나야 돼. 이게 첫 문, 이게 두 가지잖아, 어휘추론이. 하나는 뭐지? 첫 문장에다가 이렇게 별표 쳐놓고 비교하고 아주 천천히 읽으라, 더 천천히 읽으라 그랬지? 기억나? 오케이? 그 문제가 있고, 그게 삼월에 나왔던 거고, 사월에 나왔던 건 뭐였지? 요건 선택형이라는 게 있거든. 둘 중에 뭐가 맞겠냐? 이건 진짜 초고도로 읽으셔야 됩니다. 알겠지, 그지? 이거 자칫 잘못하면 하나 틀린 거 A, B, C 중에 두 개 맞춰놓고 하나 틀려서 틀리는 거야. 알겠죠? 어. 허투루 내지 않습니다, 얘는. 오케이? 그 다음 거 해보세요.